뭐? 안 돼. 안 돼. 다인큐 검증은 어떻게 하셨지? 그냥 받고 나서 다인큐면 나중에 하는 건가? 하시는 분 살구님이랑 저기 순서님이랑 다들 하시죠? 근데 생존자는 모르겠는데 킬러로 그러니까 여기 있죠, 한 명? 집착이네. 여기 뒤에 한 명 있었어. 아, 루인 시볼탱. 나이스! 조금만 늦었으면은 뒷목 못 잡을 뻔했다. 살구님은 따로 그러니까 화면을 아예 가려놓고 나 혼자 보면 되거든요? 근데 그게 내가 지금 세팅을 안 해놔서 그래요. 돌아가자. 이 세팅이 진짜 좋은데 문제는 너무 빨리 끝나. 근데 빨리 끝나는 만큼 빨리 차기도 하네. 오케이. 요즘은 세나데르는 신규 컨텐츠로 하시던데 그게 뭐예요? 와우. 얘 아까 3인큐 생각 의심받던 친구 아닌가? 3인큐 아니었나 보네? 그냥 비공개 했었던 건가 봐. 3명이 다 한국인 핑에 비공개라서 한국인 핑에 비공개해가지고 3인큐가 있는데 일로 갔네? <coughs> 비공개함의 단점이 뭐냐면 나 빼고 다른 애들 다 비공개면요 약간 다인큐 의심받음. 핑도 약간 비슷하면은 <laughs> 다인큐 의심받아. 근데 의심할 수밖에 없어. 어떻게 알아 다인큐인지 아닌지. 발전기 다 돌렸네. 여기 있는 거. 사람 있을까봐. 아, 있을 것 같다. 오케이. 먼저 부시고요.
약간 대린대린한데 아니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너무 내리는데? 잠깐만, 이러면 내가 이렇게 오퍼링을 add-on을 쓴 게 너무 미안하잖아. 너무 느린인데? 내 전판 너무 다이언큐 받고 스트레스 받았어, 친구들. 세게 들고 왔어. 딴 데서 뺨 맞고 여기서 화풀이 한다, 그치? 발로 차고 갑시다. 오른쪽에 있었는데요. 발렸네요, 쭉. 백민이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반대로 뛰갔나? 어? 저거 사람이었나? 띠용. 깜짝이야. 아, 그래. 나 얘 찾고 있었어. 여기 있었네? 넘겠죠? 일단 한 대는 때릴 수 있을 것 같아. 넘을 거고, 여기서 능력 써서 피자고 쫓아가요. 오케이. 아이언일 낀다, 얘. 야, 아이언일 C카운터 진짜. 모녀랑 염주반지 완전 카운터. 칼질을 애 낀 것 같아요, 이건. 미뿌님은 김으로 가리시잖아요. 아, 김으로 가리는데 김이 좀 싸구려 김. 제대로 막 못 가림. 응? 아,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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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쟤 뭐야? 견자단한 거야? 아, 엔티티님. 이게 엔티티님의 뜻입니까? 이게 엔티티님의 뜻입니까? 전판 다인큐한테 아무리 고통을 받아도 이 판 아무런 상관도 없는 애들에게 화풀이를 하는 것은 아니다. 아, 그게 엔티티님의 뜻이었습니까? 그랬던 것입니까?
이 판 너무 재밌다 휴.
아, 어쩌 블루비님 2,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 너네들을 내 꼬붕으로 맞아주지. 따라와. 우리는 이제부터 뿌갱단이다. 발전기를 빨리 탈취하도록! 빨리 탈취하지 않으면 너네들은 죽여야 될 것이다. 빨리 발전기를 탈취하도록. 에라이씨. 니들은 삼키기 강조해가지고 사는 줄 알아라, 이씨. 이씨, 아, 나 얘 돈 좋게 꼈는데. 아, 개 아까운데. <laughs> 아, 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뭐. 너 한 번도 안 걸렸어? 아니잖아. 어, 뭐야. <laughs> 아니, 왜 언니가 왜 나와요? 걸라고? 얘 집사 아니야? 나 기억 안 나. 매그 빼고 다 죽이자고? 아, 그럴까? 얘 걸었었나? 기억이 안 나요. 한 번씩 다 걸었었는데 두 번 걸었나 세 번 걸었나? 백미는 견제하던 에서 직사하니까요. 그치? 죽이라고? 쟤 죽여! 막 이러는 것 같은데? <laughs> 저 새끼 죽어요. 나만 살려줘요. 막 이러는 것 같은데, 이 언니? 이 언니가 처음에 애교 떨었죠? 야, 저 새끼 빨리 죽여요. 나만 살려줘요. 막 이러는 것 같은데? 내가 악마라서 그렇게 느끼는 거야, 얘들아? 내가 성격이 되게 꼬여서 그렇게 느끼는 거야? 얘 봐. 언니, 나 마음에 안 들죠? 자꾸 손가락질 하고 막. 애들이 그냥 너 죽여. 덕분에 하나 더. 그냥 얘네들 다 죽여버리고 매그만 살려줄까? 우리 매그 토마스 잠깐 여권 좀 볼게. 아, 막 그렇게 클린해 보이진 <laughs> 않는데 프사가. <laughs> 뭔가 정의롭게 죽는 생존마 같기도 하고요. 백민. I love 마요 식구. 야, 너 일로 와봐. 너 나야 식구야. 말해 빨리. 너 나야 식구야. 빨리 말해. 아!
NTT, 다 죽이꺼라.
아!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왜 날 울리니.
죽어라! 넌 나의 심기를 어지럽혔어.
네가 나를 상처 준 만큼 다시 돌려줄 거야.
왜 I love spirit이 아니지? 야, 이것 봐. 또 손가락질 한다니까?
나쁜 여자라고 하지마.
뭐야? 넌 왜?
용서
빨리 죽여야! 죽여버려야! 이러는 거야?
잔인한.
근데 어차피 집사 안 했잖아. 먹어. 점심 먹어. 뭐. 너는 조금 귀엽긴 한데 설마 그거 나 맞으라고 하는 거니? 얘네 봐라? 어머, 얘네 봐라? 얘들아. 죽여라, 그냥 얘들아. 그거 지금 나보고 맞으라는 거야? 얘들아? 너네 너무 욕심이 큰 거 아니니? 일로 와. 니들 다 죽였다, 이놈들. 야, 너 뭐 구경 났어. 나 지금 화났어, 얘들아. 그거 아니야. 점수작 하는 거 아니라고, 얘들아. 야, 얘들아, 그냥 발전기 빠르게 켜고 나가. 하, 점수작까지 하려고 하다니. 얘들아, 나 너무 미워하지 말고. 나 너무 미워하지 말고. 잠깐만. 뺑뺑이 도망간다. 어디로 갔지? 응? 펑펑펑 소리가 났는데 어디요? 안 보여. 어딨어? 어? 아이씨, 선글라스 벗을걸. 아이씨, 귀여워서 살려주려고 했더니. <laughs> 아, 거기였어? 아, 미안해. 내가 눈치 없이 설마 아오지일까 싶었다. 가자. 언니는 나에게 너무 많은 손가락질을 했어요. 응, 알았어. <laughs> 알았어. 네 죄를 네가 알겠다. 너무 많은 손가락질을 했어. 발전기 빨리 돌리고 나가지. 가자.
이렇게 보니까 니아가 제일 불쌍하네. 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얘는 발전기 열심히 돌렸잖아. 얘는 살려줍시다. 나의 one pick이 바뀌어서 너로. 너는 발전기를 굉장히 열심히 돌렸지. 너는 나의 말을 굉장히 잘 들었어. 너는 살려주도록 할게. 니아는 진짜 대린이에요. 얘는 진짜 아까 전에 여기서 도망가는 거 맞잖아. 얘는 진짜 대린이야. 어차피 랭초되니까 강해져서 돌아와라. 알겠냐? 친구. 개구 어딨죠? 짝집에 떴나? 개구 찾아주자. 니아도 애교 부렸어? 니아도 애교 부렸어. 근데 매그가 제일 먼저 부리긴 했는데 그래서 귀여워서 봐주려고 했더니 감히 판자를 맞으라고 유도를 해? 나 enduring도 없는데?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말이지. enduring도 없는 살인마한테 지금 판자 맞으라고. 하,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이지. 아니 개구 없냐 왜? 여기 있다. 가라. 가. 가. 너는 착하고 발전기를 빠르게 돌렸던, 열심히 돌렸던 대린이. 너는 살려줄게. 굉장히 뿌듯했던 판이네요. 밥풀도 2개나 먹었고.